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다양한 우리 국토 중 북한에 이어 두 번째 시간 수도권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과 관련해서 두 가지 학습 목표가 있습니다. 하나는 수도권의 지역 특성을 말할 수 있다. 두 번째는 수도권의 제조업과 주거 기능이 교외화가 됩니다. 그에 따른 변화를 설명할 수 있다. 교외화가 무엇인지 오늘 알아야겠죠. 먼저 수도권은 크게 세, 세 곳을 합쳐가지고 수도권이라고 불러요. 먼저 서울, 그 다음에 인천, 경기도 이 세 곳을 합쳐서 수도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번 시간에 우리가 공업할 때 배웠는데 수도권은 우리나라 최대의 종합공업지역이에요. 왜 그럴까요? 이유들, 이유가 있겠죠. 바로 이러한 이유들이 있습니다. 교통통신도 수도권은 발달했고 돈, 자본도 풍부하고 노동력, 사람도 많아요. 그리고 그것을 소비할 수, 물건을 만들어내면 소비할 수 있는 시장도 넓고 기술력을, 기술도 훨씬 이쪽이 어, 뛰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최대의 종합공업지역이 될 수 있었고요. 그래서 수도권에는 인천, 서울, 경기도 이쪽에는 사람이든 아니면은 뭐 공장이든 회사든 이런 게 다 집중이 됐어요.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당연히 문제가 생기겠죠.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살 곳도 부족하고 학교도 부족해요. 그리고 교통 혼잡하고 환경오염도 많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다른 지역에 비해서 너무 이렇게 집중되다 보니까 지역 격차가 심화가 돼서 수도권만 더 발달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하다 보니까 뭐 예를 들자면 어, 집을 산다 그러면 집은 한정돼 있는데 들어가려는 사람이 많아요. 그러면은 집값도 상승할 거고 땅값도 상승하겠죠. 그래서 땅값이 상승한 등의 집적 불이익, 모일 집입니다. 그래서 여, 수도권으로 계속 모이고 모여서 그로 인한 불이익을 이 앞에 있는 이런 불이익들을 집적 불이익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이런 문제들이 있다 보니까 국가에서도 이제 어, 수도권에서 벗어나서 이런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려고 합니다. 먼저 탈중심화라는 거는 뭐냐, 말 그대로 이제 서울이 중심이 아니고 이 서울에 살고 있는 인구나 그리고 산업 이런 것들을 서울 주변 지역으로 이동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중심이 서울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할 수 있게, 그게 바로 탈중심화 현상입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뭐 서울이 중심이었다면 이제 서울 말고도 경기도 이곳 저곳을 더 발, 발전시키는 거예요. 투자를 해가지고 국가 차원에서도. 그러다 보면은 수도권이 갈수록 넓어져요. 그래서 그런 걸 수도권의 광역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교외화라는 거는 인구, 어, 사람들이 이 땅값도 비싸지고 막 이러니까 갈수록 서울 주변의 교외로 빠져나가는 현상을 교외화라고 합니다. 이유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서울이 주택도 부족하고 땅값은 올라, 학교는 부족해, 뭐 이런 식의 문제가 많이 생기다 보니까 어, 서울 주변의 교외로 빠져나가가지고 사는 거예요. 대신에 빠져나갔지만 어, 서울에서 직장은 그대로 가지면서 출퇴근을 교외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도시권이 갈수록 이제 서울뿐만 아니고 뭐 인천이라든지 어, 수원 뭐 이런 서울 주변 도시의 성장으로 인해 가지고 어, 공간 구조도 갈수록 다양한 핵을 가지게 돼요. 옛날에는 하나의 서울이라는 핵만 존재했다면은 이제는 인천이라는 핵, 수원이라는 핵 이런 다양한 핵들이 존재하다 보니까 어, 대도시권이 큰, 큰 하나의 대도시권이 확대되고 어, 다핵화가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수도권에서는 지식, 예전처럼 뭐 신발 만들고 옷 만들고 이런 제조업이 아니고 지식을 기반으로 한 산업 비중이 증가했습니다. 그렇지만 서울과 경기도에서의 지식 기반 산업은 또 차이가 있는데 한번 볼게요. 먼저 경기도는 땅이 엄청 넓잖아요. 그래서 땅도 넓고 서울에 비해서 지가나 이런 것도 싸요. 그래서 공장들이 들어갈 때 넓은 공장의 면적이 필요한 이런 지식 기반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 고급 기술 인력이라든지 최신 정보를 확보하고 관련 업체와의 협력이 필요한 지식 기반 산업 중에서도 선생님 빼먹었네요. 지식 기반 서비스 산업. 서비스 산업은 서울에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지식 기반 제조업은 제조, 공장에서 뭘 만들고 하는 거는 경기도라면 지식 기반으로 서비스를 하는 이런 산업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좀 더 고차원적인 이런 산업은 서울에 여전히 존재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그러면 서울 제조업 종사자 비율이 서비스업은 늘어나지만 제조업 종사자 비율은 갈수록 감소해요. 이거를 서비스 제, 제조업 종사자 비율이 감소하고 서비스업이 증가하는 것을 탈공업화라고 합니다. 공업화에서 벗어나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유는 뭘까요? 이 제조 공장들이 서울에 있던 공장들이 서울에 이제 인건비가 오르고 하니까 저, 노동비가 저렴한 해외나 지방으로 제조업이 이동하였기 때문에 서울에서 제조업 공장들은 종사자 비율은 감소하고 서비스업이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할게요.